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전부 개정된 공정거래법이 시행됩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사항과 기업집단법제 관련 제도 개선 사항을 담은 공정거래법 시행령 개정안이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시행령 주요 개정 내용은 크게 일곱 개입니다. 벤처 지주회사 요건 완화, 일반 지주회사 소유 씨브이씨 외부자금 상한 구체화, 거래금액 기반 기업결합 신고 기준 구체화, 정보교환 담합 규율 대상 정보 구체화, 국외 계열 회사 현황 공시 내용 등 구체화, 공익법인 내부거래 이사회 의결 공시 대상, 비상장사 중요사항 공시제도 개선. 이번 시행령 전부 개정으로 벤처지주회사 및 씨브이씨를 통한 벤처투자 활성화의 여건이 마련되는 등 혁신 성장이 촉진되고 대기업 집단 시책의 실효성과 효율성이 높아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앞으로 공정위는 개정 공정거래 법령과 관련된 마흔일곱 개 행정규칙에 대한 재개정 절차를 법 시행 이전에 마무리하고 앞으로 개정 내용에 대한 사업자 교육 및 홍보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행정규칙 관련 보도자료 배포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개정 내용은 공정위 홈페이지 및 기업집단 포털에 게시 예정입니다.